고흐의 노란 집보다 이런 점이 더 쉽고 명확하게 도드라지는 작품이 있는데요. 바로 해바라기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제로 좋아하시는 그림들이죠. 실제로 이 해바라기라는 것은 그가 좋아했던 노랑과 꽃, 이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데요. 초기에 가장 먼저 그렸던 해바라기 그림은 1886년 여름에 몽마르트에서 그렸는데요. 물론 파리 오기 전에 해바라기를 그렸다라는 편지 구절은 있습니다만 아쉽게도 그가 그렸던 그림은 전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파리에서부터 그가 해바라기를 그렸을까? 파리에 오고 난 다음에 고흐는 아, 내가 이제 전업 작가구나라고 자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주로 그렸던 뭐 주변 사람들의 초상화라든지 그 서툰 풍경화 이런 것들은 잘 안 팔린다는 거죠. 특히나 초상화는 안 팔리죠. 왜냐하면 고흐는 그 인물들을 통해서 어떤 삶의 고뇌를 표현하고 싶었는데 당대의 사람들은 그냥 볼품없는 사람의 얼굴만 봤을 뿐인 거죠. 그래서 정물화 쪽으로 또 눈을 돌렸을 텐데, 특히나 테오가 갖고 있던 뭐 화가들의 정물화들, 꽃 그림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나서 고흐가 이런 말을 해요. 해바라기는 나의 것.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 좀 더 실질적인 이유를 한번 찾아보자면, 그 실제로 테오 갤러리 옆에 레스토랑 창문에 그려진 거대한 해바라기를 자주 보면서 영감을 얻었다. 이건 편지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두 번째는 꽃 중에서 노랑을 또 많이 칠할 수 있는 그런 꽃이고, 특히 고흐는 노랑을 노란 높은 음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노랑을 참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해바라기라는 꽃이 갖고 있는 상징이 뭐냐면 고흐의 조국이죠. 네덜란드 전통 문화에서 해바라기는 신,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인간의 사랑과 결합되어 있는 세상의 빛을 뜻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종교적인 내용이 있는 거죠. 고흐가 해바라기에 대해서 갖고 있던 자기의 어떤 의미 부여가 뭐냐 하면 본인이 직접 밝힌 적은 딱 한 번 있습니다. 자기의 비평을 처음으로 써준 이 알베르토 오리에라는 평론가한테 뭐라고 썼냐면, 나의 해바라기는 감사함을 상징하는 아이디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아흘레에 와서 해바라기를 본격적으로 그리게 된 결정적 이유는 프랑스 남부지방에서 지중해 쪽으로 불어오는 바람, 바로 미스트랄 때문인데요. 고흐가 쓴 편지에 나오는 표현처럼 악마 같은 미스트랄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바람이 너무 거세니까 도저히 야외에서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실내에서 그림을 그려야 되다 보니 그에 적합한 소재로서 해바라기를 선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파리에서 그렸던 해바라기와 아흘에 와서 그렸던 해바라기 좀 다른데, 이 아흘에 와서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한 이유가 자기가 살고 있던 노란 집을 꾸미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집을 왜 해바라기로 꾸미기를 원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노란 집을 빌린 이유와도 관계가 있는데요. 나는 정말 이곳을 예술가의 집으로 만들고 싶다. 그리고 이 그림을 해바라기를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한 것은 1888년 8월, 그가 아흘로 온 다음에 6개월이 지난 시점이에요. 즉, 누구를 위해서 그렸겠어요? 바로 고갱이었습니다. 고갱을 기다리면서 그와 함께 살고 싶었던 이 노란 집의 방을 꾸밀 의도로 해바라기를 그리기 시작한 거죠. 왜 고갱이 오는데 해바라기를 그렸을까요? 우선은 고갱을 파리에서 처음 만났을 때 고갱이 고흐의 해바라기 그림을 극찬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림과 바꾸자고 제안할 정도로 마음에 들었던 거죠. 그래서 고흐는 아, 고갱이 내 그림 중에 해바라기를 좋아하니까 해바라기를 그려서 그의 방을 장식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죠.